뜨거운 이슈를 더욱 뜨거운 열정으로 풀어가 봅니다. 열혈 정치 코너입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의원 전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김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김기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 어제 시정연설 얘기부터 좀 해보시죠. 여야 평가 좀 상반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는 어저께 그 대통령의 시정연설을 들으면서 참 참담했습니다.
참담했다고요.
이 그 내년도 예산안을 어떻게 짜겠다고 하면서 이제 금년의 살림을 쭉 돌아보고 평가하고 나름대로 이제 앞으로 뭐 어떤 것은 개선하고 어떤 것은 더 발전시켜 나가겠다 이렇게 말씀하는 자리거든요.
예. 예. 예.
시정연설이라는 게.
예.
그러니까 금년 하나, 금년 한 해 동안 지금까지 살아왔던 살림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어떤 문제점이 있었는데 그건 어떻게 되었다 이렇게 좀 설명하시는 내용이 필요할 텐데 말씀 내용을 보면 잘못한 것은 단 하나도 없는 것으로 이렇게 들립니다.
예.
뭐 사과하거나 죄송하다 말씀, 유감이다 말씀 한마디도 없으시고요.
예.
지금 국민들은 집값 올라서 난리고 전세값 때문에 지금 막 전전긍긍하고 있고 일자리 없어서 지금 헤매고 있고 경제는 폭망해 있고 중, 중국과 일, 미국, 뭐 일본 이 사이에서 또 북한과 사이에서 대한민국의 안전보장은 어디가 있는지도 불투명한 상태인데 여기에 대한 고민이나 국민들께 죄송하다는 말씀 한마디 안 하신다.
예.
오히려 기적적인 성공이라는 그런 자화자찬만 가득하니 우리나라 대통령 맞나 이분이 다른 나라 대통령이 오셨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네. 예.
심지어 대한민국 국민이 서해에서 그 북한에 의해서 총격에 의해서 사살당하고 국방부가 발표한 바에 의하면 시신이 소각당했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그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이 말씀하시면서 서해상에서 우리 국민이 사망해서 국민들 걱정이 크실 겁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는데 아니 국민, 우리 국민이 거기서 뭐 사망한 겁니까? 상대방이 고의적으로 총살을 한 것인데요.
네.
아 그런데 이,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께서 우리 국민이 사망했다고 말씀하셔서 되는 건가? 우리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해서 죄송합니다가 말씀하시고 그게 정의 어려우면 적어도 북한에 대해서 정중하게 사과를 요구하고 진상규명에 불응하는 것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처하겠다 의지를 밝히셔야 되는 거지. 어떻게 이렇게 남의 나라 대통령처럼 말씀하시나 그런 게 생각이 들었고요.
예.
또 하나는 지금 그 이 말씀하시는 게 완전히 그 말 따로 행동 따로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말, 말로는 협치를 계속 하시는데 협치하자고 말씀하시나 놓고 그 바로 그 바로 이은 문장에서 어, 청와대에서 지금 통과시키겠다는 법안, 법안을 국회에서 무조건 통과시켜주라.
네. 네. 네.
공수처, 공수처 출범 지연도 이제 끝내달라.
예.
어, 협치해서 잘 의논하라고 말씀하시나 놓고 끝내달라.
네.
국회에서 통과시켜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여당에게는 일방적으로 돌격 앞으로 이렇게 지시한 걸로 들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 따로 행동 따로다. 야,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가 있을까, 앞뒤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예, 대통령 어제 시정연설이 어, 뭐 반성은 없고 자화자찬이었다. 그리고
적어도 국민들에게 죄송하다고 한 말씀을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집값, 전세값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완전히 아우성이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이 주, 주거 안정 부분에 대해서도 그동안 국가 했던 특별한 노력을 계속 기울여, 앞으로도 기울이겠다.
예.
국가의 의지는 단호하다. 그러면서 임대차 삼, 임대차 삼 법을 조기 안착시켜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임대차 삼 법이라고 하는 것은 여당이 일방적으로 통과시킨 겁니다.
예.
아예 법안 소위 구성도 안 하고요.
네.
자기들 마음대로 그냥 완전히 군사작전하듯이 통과시켰는데 많은 부작용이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고 그 점에 대해서 야당이 일 주간만이라도 시간을 갖고서 논의하자고 했는데 그 일 주간마저도 못 기다리겠다 그러면서 일방적으로 처리한 법이 이 임대차 삼 법입니다. 그로 인해서 지금 집값이 난리가 나 있지 않습니까? 전세 얻으려고 줄 서서 집 보려고 기다려야 되고 전세집 한번 돌아보려면 돈을 오만 원씩 십만 원씩 내야 된다 그러고 전세집 계약을 하기 위해서 추첨을 해야 되는 이런 기막힌 상황 속에서 대통령께서 하여간 그 점에 대해서는 죄송하다고 국민들께 사과부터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예, 지금 그럼 김 의원님 어제 그, 그 대통령의 시정연설 가-, 내용 가운데 혹시 뭐 동의하시거나 아 이건 맞다 그렇게 된 부분 없었습니까? 전혀?
국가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미래에 대한 여러 가지 청사진들을 제시하셨죠. 근데 그런 점들을 우리가 당연히 미래에 대한 청사진들에 대해서 공감하는 부분들이 없지는 않죠.
예.
그런데 그 공감을 하는 부분들 중에서 상당 부분은, 공감을 못하는 부분 상당 부분은 말하고 행동이 다른 부분들이 많다. 가령 지금 뭐 그 이게 그 뭐 뉴딜이라고 한국판 뉴딜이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내용을 들어보면 뉴딜이 아니고 올드딜이다.
예.
그분들이 그동안 이 정권이, 그 전 정권이 해왔던 에스오씨 사업들은 전부 삽질 정부다 그러고 토건 정권이라 그러면서 에스오씨 사업은 가장 나쁜 짓인 것처럼 그렇게 몰아붙여 놓으셔놓고 이제 에스오씨 사업을 활성화하겠다 그럽니다.
네.
아니 그러면 과거에 이런 점들에 대해서 잘못 지적했던 것에 대해서는 미안하다는 말씀이라도 한마디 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예. 자, 방금 뭐, 어, 또 공수처 얘기 꺼내셨으니까요. 자, 이 부분 관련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여쭙겠습니다. 그, 이제 뭐, 협치 얘기를 한다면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곧바로 이제 공수처 출범 지연되고 있다. 이거 뭐, 막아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 지금 상황에서 이 공수처 출범 제대로 될 걸로 좀 보십니까?
가, 아주 간단합니다. 출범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아, 금방 할 수 있다고요.
공정하고 객관적인 인사를 여당 측에서 추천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 네. 네.
가령 지금 어떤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추미애 장관 같은 사람을 공수처장 하면 동의, 동의해줘야 되냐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계세요.
예.
그런 식으로 공수처장 후보를 내세우겠다 그러면 그거 어느 누군들 납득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여당이 우리, 우리, 우리더러 우리 당에게 계속해서 추천위원, 그 후, 추천, 그 하는 후보, 저 추천위원을 선정해서 발표해달라고 해서 저희들은 이 위헌적 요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헌재 결정이 지연되니까 부득이 타협의 선택이라도 한다는 차원에서 추천했더니 당장 저희들이 추천하자마자 법을 고치겠다 그럽니다.
예. 네, 네. 네. 네.
아니 그러면은 그동안 이 법은 자기, 이 법은 자기들이 만든 겁니다. 우리하고 협의한 적도 없고 자기들이 일방적으로 작년 십이월에 작년, 작년에 시, 작년에 일방적으로 선거법 개정안하고 여, 그 정의당 측하고 서로 흥정해서 바꿔먹은 겁니다.
네.
쉽게 말하면 자기들이 자기들 원하는 내용 다 넣어놔놓고 다만 하나 딱 거기에다가 국민들이 그 납득할 수 있도록 설명한다는 차원에서 야당이 반대하면 이게 공수처장 후보가 결정이 안 됩니다. 임명할 수 없습니다라고 국민들이 대대적으로 선전했습니다.
네, 비토권이요. 예.
예, 그렇죠. 두 명의, 그 두 명의 그 야당 추천 인사가 있는데 그 중에 두, 두 명이, 한 명이라도 반대하면, 두 명이 다 반대하면 안 되게 되어 있죠.
예.
여섯 명이, 여섯 명 이상 찬성을 하도록 자기들이 법을 만들었으니.
예. 예.
그래 놔놓고 두 명을 우리가 추천하니까, 아, 이거는 공수처를 막기 위한 짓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법을 고쳐서 자기들이 일곱 명 마음대로 다 선정하겠다. 지금 이렇게 법을 고치겠다는 거거든요.
네, 근데 여당 쪽에서는, 예.
아니, 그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동의할지 안 할지 자기들 후보 내놓지도 않고 객관적인 인사, 공정한 인사, 이 정도 같으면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겠다는 인사를 내놓으시겠다는 생각 안 하고 자기들에게 무조건 그 편중된 인사를 내놓을 것이라고 미리 다 생각을 하고 야당이 반대하면 법을 고쳐서라도 자기들 아주 편향된 정치적 편향성이 있는 사람을 세우겠다.
네. 네.
이런 의지를 보인 거니까 이거 참 정말 나쁜 짓이다.
예.
그런 생각을 하죠.
예. 자, 다음으로요. 어제 그, 이제 대통령 시정연설 바로 전에 그 환담 자리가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 이제 가려던 주호영 원내대표, 이제 몸 수색받고 이제 못 갔다고 하십니다. 예, 이거 상황 어떻게 보셨습니까?
저도 사실 뭐 야당 국회의원도 하고 여당 국회의원도 하고 또 뭐 주요 당직을 하면서 대통령과의 회담도 환담 자리도 자주 참석했던 사람이고 안내도 했던 사람인데 듣도 보도 못한 일입니다.
예. 예.
제가 원내 수석 부대표를 할 때도 대통령과의 면담에서 국회에 오실 때 단 한 번도 몸수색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예.
아, 심지어 야당의 제일 야당의 원내대표입니다. 몸수색을 그것도 이게 만약에 저는 이 청와대라가 그랬다면 또 한 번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청와대라는 시설물 안에 안전 문제가 있으니까 음.
예. 네네.
단순하게 그 대통령과의 그 근접성만의 문제가 아니라 시설물 전체 안전성 문제가 있으니 청와대에 손님으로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그에 대해서 무슨 폭발물이나 이런 것이 없는지를 검사하는 거, 막 그거는 저는 어느 정도 양해할 소지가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그것도 사전에 다 서로 간에 그 신뢰할 수 있는 관계니까 그걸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지만 어떻든 그것이 청와대가 아니고 국회의사당 그중에서도 본청이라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예. 예.
여기에 주인은 대통령이 아닙니다. 국회의사당은. 대통령이 주인인데 여기에 국회의사당에 국회의원이 손님으로 간 것이 아니고 거꾸로입니다. 거기에 손님으로 대통령께서 오신 겁니다. 그러면 주인이 손님 맞으러 가는데 손님 측에서 주인을 검색한다. 이거 말이 되겠습니까?
예.
특히 갑자기 불쑥 간 것도 아니고 그 간담회장에는 우리 그 주호영 원내대표가 사전에 참석한다고 다 예정되어 있고 서로 간에 합의가 다 되어 있던 상황입니다.
예.
아니, 그래 참석 예정자로 되어 있어서 리스트에도 올라와 있는 사람이 가니 몸수색을 하겠다고 거기다 스캔을 대고 손까지 댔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 인격 모욕 아닙니까? 야당을 완전히 뭘로 보시겠다는 겁니까?
예.
아니, 그런 정도의 관계라 그러시면 국회를 뭘로 보시겠다느냐, 국회를 완전히 뭐 밑에 졸로 보는 것이냐, 이런 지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 경호원들의 어떤 뭐 단순 실수가 있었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뭐 그렇게는 보지 않으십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 뭐 또 왜 그랬냐고 했더니 과거 정권의 매뉴얼에 따랐다 이러셨는데 뭐든지 문제만 생기면 전 정권 책임이고 예전 사람 책임이라 그러시는데 과거의 매뉴얼이 있었다 쳐도 저도 야, 야당도 했고 여당도 했습니다만 단 한 번도 그렇게 대통령 만나러 간 자리에서 그 면전 앞에서 검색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네. 예. 네. 네.
아니, 그 경호원이 뭐 어떤 경호원인지 모르겠지만 경호원도 경력 있는 사람이었을 게 뻔해 보이는데 그거 거의 모욕적인 행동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거 매우 의도된 것 아니냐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저는 사실 그, 그날 굉장히 실망스러웠는데 대통령께서 그 상황을 아시고 현장에 입장하셨단 말이에요.
네.
그게 시끄러웠거든요. 그 대통령 오시기 전부터 본회의장에서.
네, 예.
그럼 대통령께서 그 상황을 파악하셨으면 그 준비된 연설을 하시기 직전에 아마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하는데 진상을 파악해보고 시정조치가 필요하면 하겠습니다. 양해를 바랍니다라고 한 말씀 하시면 그렇게 말씀하시면 얼마나 대통령이 대인다워 보이십니까?
예. 네.
그런데 뭐 어떻게 그, 그 상황에서 대통령은 계속해서 야당 의석을 쳐다보고 계셨습니다. 그 시선을 저는 많이 쳐다보면서 왜 야당 의석을 계속해서 주시해서 쳐다보실까? 그런 의문을 저는 가졌습니다. 이게 도대체 대통령께서는 이 상황에 대해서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인식하시는 것이냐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 예, 예. 자, 뭐 어제 그 시정연설이란 게 원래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올해 뭐 살림살이 어땠다 설명하고 내년에 이렇게 하겠다 어떤 설명하고 이제 예산안 처리 잘해달라 이런 자리 아닙니까? 근데 이제 어떻습니까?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어, 이른바 이제 지금부터는 뭐 여야 이제 그 예산 전쟁이 돌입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뭐 잘 될 것 같습니까? 예산안 처리가 내년도 거.
사실 저는 그 예산 전쟁이라는 용어에서 전쟁이라는 용어를 고쳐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산은 전쟁하지 않습니다.
아, 예.
예산은 심사하는 것이고 뭐 국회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논쟁들을 전부 정쟁이라는 용어를 붙이는 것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불만스럽습니다.
네. 예.
여, 원래 국회는 여야가 서로 거기에 토론을 벌이고 서로 간에 자신의 주장을 펼치도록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예. 네.
그런데 거기에서 자신의 주장을 펼치고 토론을 뭐 치열하게 하면 그걸 정쟁이라 그러면 그럼 국회가 필요 없죠.
예.
뭐 청와대 비서실만 있으면 되죠.
네.
그러니까 예산이 전쟁은 아니고요.
네네.
예산에 대한 심사를 하게 될 텐데 제일 큰 문제는 엄청난 재정 적자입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과거 야당 대표 시절에 박근혜 정부에게 사십 퍼센트 국가 그 채무 비율 사십 퍼센트를 넘어서면 나라가 망한다고 절대로 넘겨서는 안 된다고 뭐 엄청나게 강력하게 경고하시고 말씀하셔놓고 지금 대통령이 되시자마자 폭증했습니다.
예.
채무 비율이 금년에 벌써 국가 채무 비율이 사십삼 점 구 퍼센트고요. 내년도 국가 채무 비율 무려 사십육 점 칠 퍼센트 이릅니다. 이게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결국 지금 당장은 이제 일종의 모르핀이죠. 지금 당장 아프니까 뭐 몰핀, 이거 마약을 얻어가지고 주사하면 지금 당장은 진정이 되겠죠. 그런데 그 빚을 누가 갚을 거냐는 겁니다. 우리 후세들이 갚아야 될 텐데 후세들에게 선조들이 얼마나 원망을 받겠습니까?
예.
나쁜 선조들이라고. 그래서 국가 채무 비율을 지키기 위한 노력은 정말 절체절명의 과제인데 이 그 국가 채무 비율을 통제하기 위해서 재정 준칙을 만들자고 야당이 아무리 얘기해도 소식도 없습니다. 들은 척도 안 합니다. 재정 준칙을 만들겠다는 데서 여당이 오히려 극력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 채무 비율을 마음대로 자기들 마음대로 늘려도 되겠다. 뭐 백칠십사 석이 되니까 마음대로 하겠다. 일방적으로 독주하겠다는 의사 표시로 보이는데 이번 예산안 심사 과정에서 결국은 불필요한 예산을 드러내고 최소한 이 과도한 뭐 그런, 그런 자리, 그 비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마구 나눠주는 예산들이나 불필요한 공무원 대폭 증, 증가시켜서 인건비 마구 지출하는 것이거나 이런 것들을 걷어내고 정작 필요한 곳에는 더 많이 소상공인들, 서민들 이런 분들에게는 더 많이 지원하는 방식으로 예산의 조정이 대규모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봅니다.
네네. 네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김기현 국민의힘 의원이었습니다.